네, 걸스플래닛999 소녀대전 1위는 누가 될 것인가? 지금 파이널밖에 안 남았거든요. 8월 6일부터 방송 중인 한중일 합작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 여기서 데뷔조 9명만이 살아남습니다. 처음에 99명이 한중일 도전을 했고요. 지금 뭐 중국 션샤오팅, 아 이쁘죠. 넘사벽 1위인데 그러면 이에 대항할 만한 한국 소녀가 누가 있느냐, 요걸 한번 제가 알아봤습니다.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방송 시작 때부터 최근까지 데이터를 한번 집계를 해봤고요. 일단 후보로는 김채현, 최유진, 김다연, 서영은으로 일단 집계를 해봤고, 저희 오픈 컨텐츠가 한번 짜봤습니다. 국가별 관심도로는 김채현이 일본에서, 최유진은 캐나다에서, 김다연은 한국, 서영은은 대만에서 주로 관심도가 높게 나타났고요. 특히 서영은은 첫 방송 그 퍼포먼스로 보여준 NCT 127의 영웅, 예. 아 이거 대박이었어요. 뉴땡, 아 이거 대박이었고, 여기서 뭔가 각인을 끼쳤고, 최유진은 이미 뭐 CLC로 데뷔한 상태라서 절대적이었는데 첫 방송에서 또 뭔가 실력을 보여준 게 스토리가 있었어요. SM 연습생 출신인 김채현이 SM 데뷔한 에스파의 블랙맘바를 선보이면서 뭔가 짠한 느낌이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김다연은 뭔가 지금 프로듀서 48에도 출연했는데도 약간 좀 인지도가 없다가 실력은 인정받았는데 뭔가 그냥 밋밋하다? 뭔가 인간적인 매력이 없었는데, 이 How Do You Like That 무대에서 실수를 하면서부터 이게 뭐야? 이런 애도 실수를 하네? 이런 식으로 주목을 약간 받았다가 약간 절망적인 모습을 보였었죠. 그러다가 아이스크림에서 완전 부활합니다. 콤비네이션 미션에서 이게 안무도 자기가 짜고 리더도 하고 실력도 있고 거기에다가 분배까지 팀원들한테 적당한 스팟이 가도록 분배까지 완벽히 하면서 모든 거를 증명해내서 이때부터 관심이 호감으로 바뀝니다. 호감이 지지로 바뀌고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떡상을 했죠. 대중이 다가가기 힘든 완벽한 캐릭터가 인간적인 실수를 보여주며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대중의 눈에 들어갔습니다. 다시 실력 발휘를 하면서 인생 무대를 보여주며 대중의 관심을 지지로 전환을 시킨 케이스. 특히나 이 리얼리티에서는 이 한 사람의 서사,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는 게 대중의 두 표를 얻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 뭐 프로듀스 101 김소혜가 그랬죠. 소혜야, 뭐 가수가 하고 싶니? 예. 여기서 이제 노력하면서 성장 스토리가 완전히 그 거의 주인공 역할을 했는데, 이 김다연이라는 친구도 지금 전체 2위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마지막 파이널에서는 또 션샤오팅을 꺾고 1위로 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까? 요게 지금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추이는 최유진이 약간 좀 하락세고 김채현의 관심도가 다시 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서영은이 또 다크호스예요. 지금 덕후 이른바 매니아를 만들어내면서 팬들 화력을 모으고 있고요. 이 외에도 플래닛 패스로 부활한 권마야, 귄마야, 그리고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휴닝카이의 친동생 휴닝바이에는 뭐 글로벌 팬들 뭐 엄청난 팬덤을 갖고 있고요. 뭐 심카드 막 해갖고 막 투표하고 뭐 난리 났죠. 거기에다가 탈락자 중에서는 이 안정민이라는 친구의 관심도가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정민의 탈락을 아쉬워하는 이 친구도 SM 연습생 출신인데 이 친구의 탈락을 아쉬워하는 글로벌 팬들의 컨텐츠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추세로는 뭐 김다연이나 최유진, 서영은, 김채현 순으로 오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글로벌 팬들, 특히 중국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션사오팅을 꺾을 수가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제발 한국인이라면 <laughs> 김다연에게 투표를 해주세요.